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코끼리를 생각하지 말라고 하면 왜 코끼리만 생각나는 걸까? 이게 과학적인 이유가 있더라고. 우선 이 말은 언어학자인 조지 레이코프가 프레임이라는 단어를 정의하면서 꺼낸 문장이야. 코끼리를 생각하지 마세요라는 말을 들으면 괜히 코끼리가 강하게 연상되는 것처럼 우리 뇌는 어떤 것을 임의로 부정할 수가 없어. 모든 사람은 뇌를 통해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 우리 뇌가 하는 일의 98%는 우리가 알아차리지 못하는 무의식의 영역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스스로 통제를 통해 생각을 조종할 수 없다는 거야. 이래서 어떤 사람이나 대상에게 씌워지는 프레임이 아주 중요한 거고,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한번 특정한 프레임이 씌워지면 우리 무의식 속에 계속 남아서 그 대상을 정의하게 되지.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길거리에서 똥 쌌다는 소문이 퍼졌다고 생각해보자. 사람들은 그걸 가지고 엄청 수군대기 시작했고, 원래 이 사람을 싫어하던 한 사람은 길똥맨이라는 별명까지 붙여졌어. 근데 알고 보니 이게 사실이 아니었던 거야. 그렇지만 모든 사람은 나중에도 그 사람을 길똥맨으로 기억할 거고, 길에서 똥 쌌다는 소문이 아무리 사실이 아니라고 주장해도 오히려 길똥맨이라는 각인 효과만 더 심해지겠지. 이게 바로 실제로도 많이 쓰는 framing이야. 그니까 자꾸 내가 남자니 인공지능이니 프레임 씌우는 애들 진짜 짜증나게.